살롬, 지혜의 샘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짙은 어둠의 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홀로 걷는 듯한 막막함, 우리는 그 시간을 밤의 계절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놀라운 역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깊은 밤에 우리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지으시고 가장 위대한 승리를 안겨주신다고 말입니다. 오늘 당신이 인생의 캄캄한 밤을 지나고 있다면 절망 대신 승리를 기대하십시오. 잠시 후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놀라운 은혜의 비밀을 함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지혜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첫 페이지로 돌아가 봅시다. 인류 최초의 사람, 아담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그때 하나님의 창조 사역 중 가장 위대하고 눈부신 걸작, 여성이 탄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세상을 만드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람을 지으셨을 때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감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의 대미를 장식한 것이 바로 여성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우스갯소리로 말합니다. 남자들이 여자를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실 때 남자들이 깊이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잠에서 깨어난 아담의 첫마디는 불평이 아닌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의 외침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 자신의 가장 깊은 본질에서 나온 존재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히브리어의 신비는 더욱 놀랍습니다. 히브리어로 남자는 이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 이사는 바로 이시의 은혜를 상징하는 글자 헤이가 더해진 이름입니다. 즉, 여성은 태초부터 남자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다주는 존재로 창조된 것입니다. 혹시 지금 부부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아내를 변화시키려 애쓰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힘드신가요? 성경이 주는 기막힌 조언이 있습니다. 그냥 깊이 잠드십시오. 그리고 잠들기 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예전에 한번 하셨잖습니까? 다시 한번 그 기적을 행하여 주옵소서. 제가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제 아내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로 보이게 하옵소서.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내가 정말 변화되거나 혹은 아내를 바라보는 당신의 눈이 변화될 것입니다. 어쩌면 문제는 아내가 아니라 당신의 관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즉 우리의 힘과 노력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할 때 가장 놀랍고 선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러니 당신의 삶에 찾아온 밤의 계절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과 불안으로 밤을 지새우는 대신 주님 안에서 안식하며 다가올 좋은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물론 밤의 계절이 고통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우울함이 저주처럼 느껴지고 고난의 무게가 축복이 아닌 형벌처럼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십 대 시절 몇 년간 밤마다 잠 못 이루는 끔찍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신비주의에 빠졌던 후유증이었을까요? 어둠의 권세가 저를 놓아주지 않는 듯했습니다. 밤이 되면 정체 모를 것들이 몸을 기어 다니는 느낌, 무언가가 가슴을 짓누르는 가위눌림에 시달렸고 귓가에는 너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다는 속삭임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아직 은혜의 복음을 온전히 깨닫기 전이었지만 저는 분명 하나님을 믿는 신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의 고통은 실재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칠흑 같았던 밤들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사역이 존재합니다. 그 끔찍했던 밤들이 없었다면 저는 오늘날 바위에서 꿀을 캐내듯 고난 속에서 희망을 길어올리는 이 귀한 메시지를 여러분과 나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이 겪는 그 고통은 당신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풍성한 영적 자산을 캐내는 과정일지 모릅니다. 그러니 함부로 신비주의나 별자리 운세 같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삶의 진정한 평안이 아닌 공포와 불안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잠든 밤에도 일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은 그 위대한 사건 역시 창세기 열다섯 장을 보면 깊은 밤, 그가 잠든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밤에 승리의 노래를 주시고 밤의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밤의 계절 속에서 승리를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구약 성경 역대하에는 이 진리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 시절 유다 왕국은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앗수르 군대에게 포위되었습니다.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이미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정복한 잔혹하고 무자비한 정복자였습니다. 혹시 런던에 가실 기회가 있다면 대영 박물관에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가면 산헤립 왕의 궁전 벽을 통째로 옮겨놓은 라기스 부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부조에는 앗수르 군대가 유다의 성읍 라기스를 점령하고 유대인들의 피부를 벗기고 뼈를 부러뜨리는 끔찍한 고문을 자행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산헤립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내 조롱했습니다. 주변 나라의 신들이 내 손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지 못했는데 너희 하나님이라고 다를 것 같으냐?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히스기야 왕은 그 협박 편지를 들고 성전으로 올라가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주여, 우리에게는 저들을 대적할 힘이 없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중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위협의 소리는 요란했고 사자의 울부짖음처럼 공포가 온 땅을 뒤덮었지만 예루살렘 백성들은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깨어났을 때 그들을 위협하던 모든 적들은 차가운 시신이 되어 침묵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단 하룻밤 사이에 완전한 승리가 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산헤립의 궁전벽에 예루살렘 정복 장면이 없는 이유입니다. 그는 너무나도 수치스러워하며 소수의 병사만 이끌고 본국으로 돌아갔고 결국 자신의 아들들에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성경이 고고학으로 증명되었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성경은 그 자체로 언제나 진리입니다. 고고학이 그 진리를 뒤늦게 따라오고 있을 뿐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 못 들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 역시 설교를 다 준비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새벽녘에 하나님께서 저를 깨우실 때가 있습니다.
피곤한 기상이 아니라 정신이 아주 맑고 상쾌하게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압니다. 주님, 무슨 일이시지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설교를 바꾸어라. 저는 이제 왜 어제 말씀해 주시지 않았냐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주님께는 다 이유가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제 믿음을 더욱 단련시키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여 설교를 바꾸었을 때 언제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부족했던 잠은 주님께서 주시는 초자연적인 힘으로 채워졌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몇 시간의 잠이 곱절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신의 밤의 계절에 주님은 친히 당신을 찾아오십니다. 천사들을 보내 밤의 공포로부터 당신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주님 자신이 당신을 방문하십니다. 신랑이 신부를 찾아오듯 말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놓치지 않도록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지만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 그분의 부르심을 외면할 때 그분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시 당신께로 돌이키려는 사랑의 역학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밤의 기적은 계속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후 제자들을 배에 태워 건너편으로 먼저 보내시고 자신은 기도하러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 산은 오늘날 아르벨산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밤이 깊어지고 제자들이 탄 배는 갈릴리 호수 한가운데서 거센 역풍을 만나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나아가려 해도 바람에 밀려 제자리 걸음만 하는 마치 우리의 인생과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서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인생의 풍랑 속에서 고군분투할 때 주님은 당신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예수님께서 언제 그들에게 가셨는지 정확한 시간을 기록합니다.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시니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에서 밤은 네 개의 경점으로 나뉩니다. 밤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일 경, 아홉 시부터 자정까지가 이 경, 자정부터 새벽 세 시까지가 삼 경, 그리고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사 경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밤사경, 동이 트기 직전 가장 어두운 시간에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캄캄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당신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오십니다. 제자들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 소리치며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던 바로 그 문제, 그들을 삼킬 것 같던 바로 그 파도를 예수님은 발 아래에 두고 걸어오셨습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에 찬 비명을 들으신 예수님은 즉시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나니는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아니후, 즉 내가 곧 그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때 사용하신 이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와 연결되는 장엄한 선포입니다. 파도보다 높으신 주님, 당신의 모든 문제 위에 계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당신은 어떤 밤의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까? 의사로부터 좋지 않은 진단을 받았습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가까이 당신에게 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밤의 계절을 지나는 당신을 위해 두 가지 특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해방되던 그 밤, 그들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구운 양고기를 먹으며 구원을 기념했습니다. 둘째는 성찬입니다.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시던 바로 그 밤, 그분은 자신의 밤의 계절 속에서 떡을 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당신이 밤의 계절을 지날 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 중 하나는 바로 주님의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두 번, 세 번이라도 좋습니다. 성찬을 받을 때 당신이 주님께 무언가를 드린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사랑의 선물을 받는다고 생각하십시오. 그 빵과 포도주는 당신을 향한 주님의 희생적인 사랑의 증표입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이 기도를 진심으로 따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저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부터 영원까지 저의 주님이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받는 자요, 복된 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을 들어 주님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이 한 주간 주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해악과 위험과 질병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고 보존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가는 곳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큰 호의를 얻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얼굴을 여러분을 향하여 드사 여러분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살롬, 곧 온전한 평강과 안녕을 허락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